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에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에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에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 먹되 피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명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멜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신대원을 다닐 때 학교에서 성경을 통독할 기회가 몇 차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성경을 통독하는 이제 두 군데에서 다 통독을 해 보았는데요. 이제 한 군데는 앞서 우리 강사로 오셨던 분이 섬기셨던 이 요한 선교단이었었고, 이제 또 하나는 지리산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이 에스라 성경 통독원의 통독이었습니다.
요한 선교단에서의 통독 경험은 이제 잠 안 재우고 안 먹이면서 이제 통독에 집중을 하는 것이었는데, 늦게 자고 새벽 일찍 일어나서 이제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하루 종일 성경을 읽으면서 이제 식사는 이제 열 시에 한 번, 다섯 시에 한 번 이제 두 끼 정도 도시락으로 나누어져서 이제 어렵게 그거 먹고 이제 성경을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에스라 성경 통독원 같은 경우에는 그 지리산 산청 기도원에서 할 때도 그렇고 장신대에 와서 이제 여름방학 프로그램으로 사박 오일 통독을 진행을 해주시는데, 뭐 잠이야 한 열 시부터 새벽 한 너댓 시까지 자게 해주는 거는 뭐 그 정도 적당히 잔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여기는 잘 먹으면서 읽자라고 하는 주의여 가지고 삼시세끼 학식이든 아니면 기도원, 기도원에서도 삼시세끼 이제 꼬박 잘 먹고 그거 이외에 중간중간에 이제 간식도 잘 줘요. 그것도 지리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종 간식으로 해서 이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또 마지막에 이제 밤참까지 이 잘 먹이면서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렇게 이제 통독을 하는 중에 한 번은 이제 제가 학교에서 에스라 성경 통독원에서 이제 주관하는 통독에 참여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 학교에서 할 때 이제 동기 전도사들이 할 경우가 많잖아요. 기도원을 가면 이제 낯선 사람들과 어울려서 성경을 통독하는데, 예, 학교에서는 이제 동기들이 여럿 같이 성경을 읽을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그때 한 동기 전도사가 예, 이제 같이 성경을 읽기 시작을 하면서 점심시간이 됐는데 밥 먹으러 가자고 하니까 아, 식사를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안 하냐 그랬더니 이번 통독은 금식하며 하기로 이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식사를 안 하고 이제 통독을 해나가겠다고 합니다. 에, 저는, 어, 좀 걱정스러웠어요. 성경 읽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닌데 사박 오일 꼬박 성경만 읽으려고 하면 굉장한 체력과 에너지가 소모가 되는데 식사를 안 하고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염려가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이제 그런 계획을 세우고 참여한다고 하니 뭐 어쩔 수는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저 혼자 가서 이렇게 식사하고 와서 또 읽는 도중에 주는 간식도 이제 먹으면서 성경을 읽는데 이 친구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 거예요. 남들 다 간식 먹을 때 뭐 잠깐 나갔다 들어오기도 하고 점심시간에도 뭐 물이나 마시고 이제 이러고 통독을 하니까 어렵잖아요. 그렇게 한 이틀인가 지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제 사라졌어요. 어디로 갔는지는 모릅니다. 뭐 나중에 이제 연락을 하거나 뭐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만 하더라도 신대원 졸업할 때까지 휴대전화가 없었으니까 뭐 어떻게 된 건지 이제 확인할 방법이 없고 여름방학을 맞이했었으니까 통독을 끝까지 했는지 안 했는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어찌되었건 금식하며 성경을 읽는 것이 힘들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나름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뭐 기도도 그렇고 예배도 그렇고 금식도 그렇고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기도하고 간혹 금식할 때도 있고 예배는 뭐 더할 나위 없이 귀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문제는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는 어떤 경우에는 꼭 그래야만 하는가라고 하는 이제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잖아요. 전쟁은 이기든 지든 굉장히 힘든 과정입니다. 이겨도 힘들고 져도 힘들고, 그 안에는 뭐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움직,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먹어야지 싸울 수 있는 거잖아요. 아무리 무기가 발달하고 뭐 전술이 좋다고 하더라도 배고픔 가운데 전쟁을 치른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요. 그래서 현대 전쟁에 있어서도 여전히 보급은 굉장히 중요한 전술의 가치로 평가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후방에서 전방에서 싸우는 사람들을 위해서 넉넉한 무기와 식량을 보급하지 않으면 아무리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싸우겠나라고 하는 충성을 가진 군인들이라고 할지라도 배고픔 가운데 전쟁을 치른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이스라엘은 지금 블레셋과 싸우는 이 전쟁에 사울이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예배나 금식이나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우리 믿음의 표현임에도 불구하고 한번 이제 다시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모든 상황에서 이 모든 것들이 언제나 좋은 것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이제 그 결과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사울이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먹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제 이런 명령이 내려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지도 못하고 전쟁에 참여하는 바람에 굉장히 지치고 고단했어요. 그러는 중에 이제 이 사울의 명령을 듣지 못하고 혼자 소년을 데리고 전쟁터에 나갔던 요나단은 아버지가 어떤 명령을 내렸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지나가다가 꿀을 보고 그 꿀을 찍어서 이제 먹게 됩니다. 그러면서 눈이 밝아졌다고 하는데 그건 아마 이 요나단의 표현일 것 같아요. 야, 지금 지쳐서 앞이 안 보이는데 이 꿀 한번 먹고 나니까 환하게 보인다, 이제 이런 말을 했겠지요. 그런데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이제 백성들이 일러주는 거예요. 왕께서 금식을 선포하였습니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제 전한 거죠. 그러니까 요나단 입장에서는 이제 왕의 명령을 거역한 꼴을 가져온 거예요. 왕의 명령일 뿐만이 아니라 아버지의 명령이기도 한 걸 이제 아들이 범하게 되었으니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는 이제 백성들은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적들의 많은 탈취물들을 취하였는데 안 그래도 배고프고 고단한데 탈취물 중에는 뭐 양도 있고 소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걸 급하게 잡아서 이제 먹는 일을 저지르게 된 거예요. 이건 사울의 눈에 뜨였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울이 왜 고기를 피채 먹느냐라고 하면서 이제 큰 돌을 굴려오라 해가지고 그 돌에서 이 짐승들을 잡은 다음에 이제 백성들을 먹이는 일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이 구약에 나와 있는 이 짐승의 도축 방법에 따라서 이제 도축을 하고 나서 음식을 먹도록 한 이제 율법적 조치가 아니겠는가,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것이 지금 사울이 하나님께 처음 드린 제사였다라고 하는 이 해석을 통하여서 처음 쌓은 제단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이제 이런 해석을 통하여서 사울이 처음으로 음식을 먹기 전에 이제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된 이제 절차를 거치고 난 다음에 음식을 먹지 않았겠는가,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그 다음에 벌어지는데요. 이 사울은 어떻게든 이 전쟁을 승리로 끝내고 싶습니다. 어차피 승기를 잡았으니까 밤에라도 달려가서 남은 블레셋의 잔당들을 다 없애버리고 이제 전쟁을 마무리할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와 같은 계획을 선포하니까 제사장이 나와서 하나님께 한번 질문을 좀 드려보자라고 하는 제안을 한 거예요. 그냥 우리가 자꾸 우리 생각대로만 결정하고 진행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걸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시는지 여쭤보고 이제 그러고 나서 움직이자라고 하는 제안을 하고, 사울도 이제 그 사실을 받아들여서 하나님께 질문을 드렸어요. 문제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무 말씀을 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울 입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사실 규명을 하기 위하여서 백성들을 불러놓고 누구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침묵하시는가 그 원인을 찾아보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이 문제가 백성에게 있는지 아니면 자신이나 자신의 가문에 있는 것인지 확인하기 위하여 갈라놓고 제비를 뽑습니다. 이 제비 뽑기 며칠 전에도 나왔습니다마는 이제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절차 중에 한 가지인데 재미삼아 할 일은 절대 아니라고 늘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하나님의 뜻이 궁금하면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만약에 하고자 하신다고 한다면 절대 순종이 늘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울은 백성들과 갈라서 제비를 뽑는데 사울 쪽에 문제가 있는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울과 요나단 사이에 제비를 한 번 더 뽑으니까 요나단의 문제가 있다는 사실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울은 요나단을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고, 요나단은 또 한편으로는 아버지가 이제 내린 명령과 또 저주에 따라서 이제 그 죽음을 받아들일 마음의 각오도 어느 정도 하기는 한 것 같아요. 문제는 이제 그렇게 사울이 요나단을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백성들이 사울에게 요나단을 위한 이제 변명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변명은 이렇습니다. 사십오 절인데요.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러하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제 이 백성들이 요나단에 대한 생각이 드러나는데요. 그것은 이 요나단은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람이라고 하는 이제 선포를 하는 것이지요. 실제로 전황이 굉장히 안 좋을 때 요나단이 앞서 나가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어려운 바위를 기어 올라가 가지고 적들을 물리치는 이런 행위가 있지 아니하였으면 이 전세가 뒤집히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요나단의 행동으로 시작하여서 이제 전세가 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구원자가 요나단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런 요나단의 행동은 그냥 요나단만의 행위가 아니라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하나님과의 동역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요나단의 행위가 하나님과의 동역이라고 말을 하는 이유는 뭐 실제로 이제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전쟁을 나가는 과정 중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하여 기어 올라가는 비굴함과 비참함, 그 어려움을 다 극복하고 그 모든 것들을 승리로 하나님과 함께 이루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인정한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결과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 끝에는 이 백성들이 요나단을 구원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참, 참 은혜스럽다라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것은 요나단은 백성을 구원하고 백성은 요나단을 구원합니다. 이제 이 사이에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명령하셨던 다스림의 원리가 굉장히 극명하게 잘 드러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조와 함께 복을 주시면서 내리신 명령 가운데 마지막은 다스리라 하는 귀한 명령입니다. 이 다스림은요, 우리가 복음을 나눌 때에 하나님을 누림에 있어서도 필요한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우리가 정리를 해서 배웁니다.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는 사람들을 대할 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다 이 하나님을 누리는 원리예요. 내 기준이나 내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을 다스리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뭐 잘난 척하면 잘난 척 하는 대로, 가진 척하면 가진 척 하는 대로, 나쁜 말 하면 나쁜 말 하는 대로, 못되면 못된 대로 그냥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셨나 보다 생각하고 인정해 주는 데서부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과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하나님을 누리는 원리는 그것은 어떤 거에도 매이지 않는 거예요. 이때 이 매임이라고 하는 건 뭐 가장 크게는 이제 죄에 매여 죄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닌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그러려고 한다면 욕심에 매여서도 안 되고요, 미움에 매여서도 안 됩니다. 많은 경우 우리의 인생이 힘들어지는 이유 가운데 한 가지는 뭔가에 매여 있어요.
알게 모르게 우리가 미움에도 매여 있고 욕심에도 매여 있고 내 생각에도 매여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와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하나님을 누리는 덕목 중에 하나가 이 다스림인데, 이제 이게 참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면 우리는 지금 어떤 형태로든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는 기회를 얻으면서 살아가요. 특히 부모는 자녀를 다스리잖아요. 근데 이 다스림은 그로 하여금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거든요. 이제 이게 오늘날에는 코칭으로 많이 이야기가 돼요. 이 코칭이 이제 기독교적이기 때문에 크리스찬 코칭도 이제 많이 개발이 되어서 알려져 가고 있는데요. 다스린다는 건 도와주는 겁니다. 그 코칭의, 코칭의 개념 자체가 더 잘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할 정도로 다스림은 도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통치자는 백성을 도와줘야지 백성을 억압하고 지배하는 자가 절대 아닙니다. 문제는 이 사울의 통치는 계속해서 법령과 포고령을 만들면서 맹세를 하고 막 이러면서 갈수록 백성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전쟁터 나갈 테니까 밥 먹지 마, 금식해. 또 그 다음에는 이거 누가 했는지 우리 찾아보고 그거 걸리는 사람은 이제 다 죽는 거야. 무조건 죽는 거야. 결국은 그런 법령 포고령을 자기 말, 마음대로 만들어내는 바람에 자기 아들까지 죽일 뻔한 일이 벌어졌잖아요. 이건 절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살려내는 거고 도와주는 겁니다. 이게 다스림입니다. 잘 살 수 있도록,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격려하고 살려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요나단이 오늘 백성들로부터 구원을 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죽어가던 민족, 패배하던 백성들에게 승리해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도와주는데 앞장선 그가 죽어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통해서 다시 요나단을 살려내시고 지금까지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였던 이 사울의 통치가 얼마나 잘못되었는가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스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때 이 다스림이라고 하는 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로 이루어져 가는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이끌어내는 것이고, 그로 인하여서 나의 생각대로 만들어가는 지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가는 선한 통치를 이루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그렇게 선하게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선한 능력으로 우리를 깨워주시고 은혜 가운데 주님 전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기도하며 이 하루를 열게 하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시고 또 이 하루를 사는 날 동안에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옵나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기도로 돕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돕고 교우들을 돕고 또 이 나라와 민족을 돕고 열방에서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을 도우며 선교사님들을 돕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흔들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는 능력이라고 가르쳐 주셨사오니 말씀대로 역사하시고 일하셔서 우리 가운데 선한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마와 싸우는 분들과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가운데 고쳐 주시옵소서. 더불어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수술을 하고 또 출산을 하게 되는 자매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출산 과정도 하나님이 도우셔서 은혜 가운데 그 모든 수술 절차를 잘 마치고 귀한 생명을 얻는 기쁨 모든 가족들이 함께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태어나는 생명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 태어나옵나니 온 가족들이 긴 시간 기도했던 것처럼 건강한 생명으로 자라게 하여 주시고 지혜로운 능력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위하여 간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마다 하나님 도우소서, 함께하소서, 은혜와 능력을 베푸소서, 사랑 가운데 일하셔서 정말로 이 모든 어려움들이 잘 극복되고 선한 일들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과 형제를 위하여 오늘도 기도로 통치해 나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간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 행해 나가는 일들을 통해 그 땅에 사랑과 복음을 나누는 아름다운 일들을 풍성하게 이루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통치자들과 위정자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법령을 만들고 해나가는 그 모든 통치가 남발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국민을 위하여서, 민족을 위하여서, 나라를 위하여서 선한 결정들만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일들을 통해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이 높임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